오늘의3분 QT. 오늘 하루도 구별된 3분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제목: 사울의 죄로 흉년이 계속되자 문제 해결을 위해 기브온 족속의 요구를 들어주는 다윗. 사무엘하 21장 1절부터 14절 말씀. 다윗의 시대에 계속 3년 동안 흉년이 들었다. 그래서 다윗이 기도하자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 흉년은 사울과 그 집안 사람들이 기브온 사람들을 죽여 범죄한 대가이다. 그래서 다윗 왕은 기브온 사람들을 불렀다. 이들은 본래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고 아모리 사람 중에서 살아남은 자들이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들을 죽이지 않고 보호하겠다고 약속하였으나 사울은 민족주의적인 열성 때문에 그들을 전멸시키려고 했던 것이다. 다윗이 그들에게 물었다. 내가 너희를 위해 어떻게 하면 되겠느냐? 나는 너희가 입은 피해를 보상하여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에게 복을 빌 수 있도록 하고 싶다. 사울과 그 집안과의 우리 분쟁은 돈으로 해결될 문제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이스라엘에서 사람을 죽일 권한이 없습니다. 그러면 내가 너희에게 무엇을 해주면 좋겠는지 말하라. 내가 그대로 하겠다. 사울은 우리를 학살하여 이스라엘 땅에 한 사람도 남겨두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그의 자손 중 남자 7을 우리에게 넘겨주십시오. 우리가 사울의 성이었던 기브아에서 그들을 여호와 앞에 목매어 달겠습니다. 좋다. 내가 그들을 너희에게 넘겨주겠다. 그러나 다윗은 자기와 요나단 사이에 서로 맹세한 것이 있으므로 사울의 손자이며 요나단의 아들인 므비보셋은 아껴 내어주지 않고 사울의 두 아들 알모니와 므비보셋과 그리고 외손자 5명을 내어주었다. 그 두 아들은 아야의 딸 리스바가 사울에게서 낳은 자들이며 그 5 외손자는 사울의 딸 메랍이 므홀랏 사람 바실래의 아들인 아드리엘에게서 낳은 자들이었다. 그러자 기브온 사람들은 그 7사람을 모두 산에서 여호와 앞에 목매달아 죽였는데 그들이 죽은 때는 보리 추수를 시작할 무렵이었다. 그때부터 두 아들을 잃은 아야의 딸 리스바는 굵은 삼베를 가져다가 바위 위에 깔고 추수가 시작된 때부터 하늘에서 비가 시체에 쏟아질 때까지 낮에는 시체에 독수리가 앉지 못하게 하고 밤에는 맹수가 달려들지 못하게 하였다. 다윗은 리스바가 행한 일을 듣고 그 사람들의 뼈를 거두어 오라고 지시하고 사울과 요나단의 뼈를 가지러 직접 길르앗의 야베스로 갔다. 그곳 사람들은 사울과 요나단이 길보아산에서 전사했을 때 블레셋 사람들이 그들의 시체를 벳산 광장에 메어단 것을 훔쳐왔던 사람들이었다. 다윗이 사울의 뼈와 그의 아들 요나단의 뼈를 가지고 올라오자 사람들이 나무에 달려 죽은 자들의 뼈를 거두어 가지고 왔다. 그리고서 그들이 그 모든 뼈를 베냐민 지파의 땅 셀라에 있는 기스의 묘실에 장사하자 그제서야 하나님이 그 땅에 흉년이 그치게 하셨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의 비와 땅의 기름진 것들을 다스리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다윗이 3년간의 흉년의 원인을 하나님께 기도하며 묻자 언약을 깨고 기브온 족속을 학살한 사울의 죄 때문이라 말씀하십니다. 기브온 사람들은 문제를 해결하려는 다윗에게 사울의 자손 7명의 목숨을 요구하지만 다윗은 요나단 아들 므비보셋은 보내지 않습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 억울한 자들의 마음을 헤아리시는 하나님을 깨닫습니다. 살면서 억울하고 부당한 일을 당하더라도 압살롬처럼 스스로 해결하고자 하여 더 큰 죄의 유혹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선하시고 공정하신 하나님께서 그에 합당하게 보응하실 것을 믿으며 미움과 보복의 마음을 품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배신한 제자의 운명까지도 안타깝게 여기셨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은 생명입니다.